엄청 뭐라 그러지?
<laughs> 이 제스처 너무 웃긴데요?
그러지 마세요. 아, 식사는 하셨어요? 아직 안 했지만 식사하셨나요? <laughs> 너도 날 사랑해라.
내가 널 사랑하니 그건 거래지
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.
아닙니다. 아우, 호흡이 아주.
아, 그렇지.
<laughs> 아, 그러네.
근데 안 보신 분들도 계셔가지고. 안녕하세요. 다 오고 계시나?
안녕하세요. 베이스 고우림이 함께했습니다.
우와. Please notice me.
<laughs>
Thank you, kiss.
아, 이렇게 또 태진이 형 인스타 라이브를 통해서 또 이렇게 한번 또 인사를 드리네요.
와. 그러게요. 너 아직 인스타 라이브를 안 해봤다고?
제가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나도 못했다. <laughs>
형이 되게 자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
한 달에 한 번 정도.
가끔 들어가서 하시는구나 보는데,
약간 좀, 준비가 돼 있어야지 할 수 있는.
아직은 약간 준비가 제가 안 된 것 같습니다.
아니, 지금 완벽해. 네, 지금 여기다가 꼽은 건 마이크입니다.
네, 마이크입니다. 이런 식으로 마이크가 저희가 이제 네네네네네.
아, 근데 이거는 마이크 캡이 달려있는 거고요. 지금은 분장하고 이런 것 때문에.
그렇습니다.
아유. 지금 오고 계신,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, 이 많은 분들은 어디 계시는 거지? <laughs> 지금 여기 앞에 계실 리는 없을 것 같고.
또 비가 오니까 또 비 오는, 네, 빗길 조심하면, 빗길에서 이렇게 또 만약에 핸드폰 보시면 좀 위험하실 수도 있으니까.
그러니까, 빗길 조심하세요.
네.
우림님도 인스타 라이브 해주세요.
아, 네, 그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곧 있으면 할 것 같아요.
아, 태인이 형까지 있었으면 참 재밌었습니다.
우리 삼신부.
아, 맞아. 저 어제 봤어요. 어젠가 그저께인가. 태인이 형이랑 둘이 통화하면서 인스타 하는 거 봤어. 봤어. 그때 약간 부러웠어.
경비인데?
헐!
아유!
<laughs>
아유.
저희가 진짜 이게 경비신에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셋이 다 캐릭터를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까 고민 엄청 했거든요.
그렇지. 뭔가, 아니, 재밌다기보다는 뭔가 우리한테 각자 제일 맞는 그런. 아, 그렇게 또 얘기하면 나는 그렇게 맞진 않는데, 어떻게.
<laughs> 그러니까 어떻게 잘 표현할 수 있는 게 어떤 걸까, 이제 하다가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역할이 많은 대신 약간 대조되게 이렇게 탁탁탁 해야 되는데. 광대가 보이지 않아. 광대 지금 볼터치가 잘 돼 있네.
여기 현수 형이 또,
Cara più la. 안녕하세요.
아,
어이구, 많이들 들어오셨구나.
그러게요.
Più la vedo e più mi piace, ma in quel cuor non son capace.
오늘의 주인공 두 분이십니다.
Lieve affetto
이게 약간 직업병이라고 약간 화음을 넣고 싶어지는.
그러니까
ti ispira
잘해.
Essarece.
조감독!
조명감독! 오늘 촬영 한번 잘해보게나. 화이팅! 화이팅!
아유, 저
300명 넘게 들어오네요.
오늘 지금 이 300분들이 다 여기 KBS 홀 로비에 계신 걸로 믿고,
정말 저는 어제 마쳤지만 오늘 태진이 형 막공 정말 박수 많이 쳐주세요.
<laughs> 너가 많이 쳐줘야 돼.
저도 많이 치고 여러분 다 많이 쳐주시면.
내가 너 소리 지르는 거 다 듣겠어. 너가 아무리 질러봤자 그 누구보다 낮을 거니까.
응. 맞아, 맞아.
브라보! 이러. <laughs> 아유. 갑자기 흑, 악, 저 심성?
응, 제가 갑자기 뭘 했죠, 제가?
마무 의리 잘하세요. 네.
짜자짜자짜자.
박수 소리. 아유, 가길 첫 공 보고, 그 다음에 아직, 못 오셨구나. 못 오셨다고 얘기하면 첫 공에 와주셨구나. 진짜 벌써 끝이네요.
오늘의
일주일 끝이네요. 일주일이 확.
애드립을 기대하신다고.
아니에요. 애드립이라는 건 없습니다. 다 대본이고.
<laughs> 그쵸. 다 이미 머릿속에 있는.
다 사전에, 네, 얘기가 된 거기 때문에. 머리에 핀, 네, 이거는 약간 고정용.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이게 또 들릴 수도 있으니까. 자, 나중에 또 좋은 무대에서 저랑 또 우리면 또 다시 한 무대 서는.